문제의 조건에서 이 AN, CN 대 CN, BN이 1대 2라고 얘기를 했죠. 그리고 AN의 x좌표가 n분의 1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요 놈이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봐, 여기가 바로 n분의 1이 되는 거야. x좌표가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에 x좌표를 우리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m이라고 놔보자 이거야. 그럼 봐라. AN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n분의 1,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n분의 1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bn의 좌표는 뭐가 되냐면 m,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m이 되는 거지. 맞아? 근데 이게 이제 1대2 내분점이잖아. CN이 AN과 BN에. 그때 이 y좌표들의 내분점이 바로 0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봐. 우리가 y좌표만 한번 써볼까? 결국 마이너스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n이고요. 그 다음 이쪽은 로그의 3을 밑으로 하는 m이 되는 거지. 요놈의 1대2 내분점이 뭐가 되는 거야? 바로 0이 돼야 된다라는 걸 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내분점 구해볼까? 그럼 0은, 그지? 1 플러스 2니까 3분의, 그 다음 1은 이쪽이니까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m, 그 다음 빼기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n인데 원래는 2 로그 n이잖아. 이게 바로 제곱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죠? 네. 그래서 우리가 아는 건 봐. 이놈이 3분의 1은 앞으로 빠지고요. 바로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n제곱분의 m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어. 근데 그놈이 0 돼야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로그의 진수가 1 돼야 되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우리 n제곱분의 얼마? m이 얼마가 되는 거야? 바로 1이고, 자, 따라서 m이 equal n제곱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지? 따라서 요놈이 이제 n제곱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cn의 x좌표 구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. 그죠? 그럼 cn의 x좌표는 봐, n분의 1과 n제곱에 또다시 1대2 내분점이 되는 거야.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봐라. 결국은 n분의 1과 그 다음에 m제곱인가요? n제곱. 그죠? 이거 뭐 대가 아니네. n제곱. 요놈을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xn이라는 놈은 자, 3분의 n제곱 플러스 얼마야? n분의 2가 되는 거네요. 결과적으로는 얘가 3분의 1의 n제곱 플러스 n분의 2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뭐니까 n제곱분의 이거잖아요. 그럼 이거지 뭐. 3n제곱분의, 그지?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? n제곱 플러스 n분의 2가 되는 건가? 끝났지 뭐. 그죠? 그러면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3분의 1이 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됐죠?